호산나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모두 안녕! 한 주 동안 모두 다 잘 지내셨나요? 우리 지난주에 체육대회가 있었는데 우리 체육대회 온 친구들 몸 괜찮나요? 전도사님이 어, 체육대회 한번 하고 나니까 정말 몸이 저 일주일 동안 피곤했던 것 같은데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몸이 괜찮은지 잘 모르겠습니다. 또 게다가 우리 지난주와 다르게 이번 주는 점점 더 날씨가 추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밖에 나갈 때도 꼭 옷 따뜻하게 입고 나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이렇게 좋은 날씨 가운데에서도 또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주일이 찾아왔습니다. 우리 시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텐데 우리 친구들이 예배 드릴 준비가 되었는지 먼저 확인해 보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중해서 예배를 드릴 텐데 우리 성경책은 가지고 왔는지, 내가 또 예배 드릴 올바른 자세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 지금 빨리 확인해 보고 올까요? 다 확인하셨으면 우리 신나는 찬양으로 먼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양 드리도록 할게요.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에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나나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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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네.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우리 찬양까지 모두 다 드리셨으면 우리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그럼 전도사님이 간단하게 기도로 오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을 예배 자리에 불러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 저희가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지라도 이 시간 집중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귀 기울여 듣게 하여 주세요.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눠볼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십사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셨으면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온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은 옷을 찢었습니다. 그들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정탐하러 갔던 땅은 매우 좋은 곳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신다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젖과 꿀이 넘쳐 흐를 만큼 비옥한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의 예배 주제는 강한 믿음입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 그거 알고 있나요? 우리 사람들은요, 주변 사람들을 따라하게 돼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나를 제외한 사람들이 모두 다 A 혹은 yes라고 말할 때 나는 B 혹은 no라고 대답할 수가 없어요. 나도 그 사람들을 따라서 A 혹은 yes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내 의견도 중요하지만 나를 제외한 모든 사람이 yes라고 하면은 나와 내 생각과는 상관없이 사람들을 따라서 yes라고 말하게 됩니다. 우리 예배에 나온 친구들 한번 전도사님이랑 오엑스 퀴즈를 한 적이 있어요. 전도사님이 이렇게 유초등부 친구들 함께 오엑스 퀴즈 문제를 내고 오엑스 퀴즈를 한 적이 있는데 오엑스 퀴즈를 하면 전도사님이 재미난, 재미있는 광경을 하나 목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엑스 퀴즈를 하다 보면요, 정답이 X인 것 같아서 X의 자리에 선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많은 친구들이 O에 서자 자리를 슬금슬금 X에서 O로 바꿔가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X라고 했지만은 친구들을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있는 O로 정답을 바꾸는 거예요. 이것처럼요, 우리는 내가 맞는 것보다도 많은 사람들이 맞다고 생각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말하면요, 모두가 NO! 라고 할 때 혼자 yes! 라고 말하는 것이 매우 힘듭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 속에서요, 모두가, 정말 모두가 No! 아니라고 할 때 yes! 라고 한 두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요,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yes 라고 할 수 있었을까요? 모두가 아니야, 모두가 no 라고 할 때 어떻게 그 둘은 yes 라고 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애굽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가나안 땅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가나안 땅 근처까지 왔어요. 바로 문 앞까지 왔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할 사람들을 보내어라. 내가 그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보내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는요, 가나안 땅을 살피기 위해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뽑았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뽑힌 사람이 열두 명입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들에게 모세는 말하였습니다. 가서 가나안 땅을 살펴보시오. 그리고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강한지 또 약한지도 살펴보시오. 그리고 그곳에서 자라는 열매도 가져오시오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열두 명의 정탐꾼들은요, 모세의 말을 따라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약 사십 일 동안 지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정탐꾼들은요, 열두 명의 정탐꾼들은요, 포도나무 가지 하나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정탐했던 내용들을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였어요. 그들은 이렇게 말했어요. 이스라엘 백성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가져온 이 열매를 한번 보세요.
이 가나안 땅은요, 식물과 열매가 잘 자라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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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땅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정말 좋은 땅인데요, 그곳에는 이미 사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게다가 그 사람들은요, 힘도 너무 세고 키도 너무나 컸어요. 그들은 마치 거인과도 같았어요. 그들과 비교하면요, 우리는 그저 메뚜기에 불과합니다. 라고 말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정탐꾼들이 하는 얘기를 듣고 두려워했어요. 그들은 모두 그들의 얘기를 듣고, 아, 우리가 가나안 땅까지, 문 앞까지 왔는데 우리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이렇게 모두가 들어가지 못한다 라고 할 때 단 두 사람만이 Yes! 우리 들어갈 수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습니다. 그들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신다면 우리는 그 땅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땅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그리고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렇게 하나님께 불평을 했어요. 하나님, 이럴 거면 우리를 왜 이집트에서, 이럴 거면 우리를 왜 애굽에서 구출해내신 겁니까? 우리를 이 거인과도 같은 사람들에게 죽게 하시려고 구출하신 거예요? 라면서 하나님께 불평을 했습니다. 하나님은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을 들으시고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백성들은 나의 약속을 믿지 않았다. 나의 약속보다 그들의 눈앞에 보인 저 큰 사람들, 거인과 같은 사람들을 두려워, 두려워해야 했다. 나와의 약속을 끝까지 믿지 않았던 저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나와 약속을 끝까지 믿었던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바로 눈앞에 있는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무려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게 되었습니다. 거기 있던 사람들 중에서요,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 다, 단 두 사람만이 그 약속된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강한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을 보여주었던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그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여호수아와 갈렙은요, 모두가 안 된다고 할 때 yes, 된다고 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은 믿음을 가지고 할 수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예배를 드리는 유초등부 친구들도 이런 여호수아와 갈렙과도 같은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요, 모두가 아니야 라고 할 때가 있어요. 뭐 학교에서나 어디서나, 뭐 나중에 중학교 가서나 더 높은 학년이 되었을 때 주변 친구들이 야, 예수님? 그거 아니야. 하나님? 아니야. 야, 교회? 그거 진짜 아니야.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두가 그거 예수님 그거 다 거짓말 아니야? 교회 뭐하러 가? 그거 의미 없는 거 다 거짓말하는 거잖아. 이렇게 모두가 말할 때도 아니, 예수님은 진짜로 계셔. 하나님은 진짜로 계셔. 라고 맞아! 라고 말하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설령 나를 제외한 모두가, 정말 모두가 예수님 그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이야! 아니야! 라고 말할 때 아니, yes! 맞아! 예수님은 맞아! 라고 말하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요, 하나님께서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아주 위대하고 아주 놀라운 계획이 있으시다는 것을 믿었으면 좋겠어요. 때로는 아, 하나님이 정말 나를 향한 위대한 계획이 있으신 건가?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옆 친구는 공부도 잘하고 이것도 잘하는데 나는 잘 못하는 것 같아. 나는 공부도 잘 못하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 하나님께서는 나를 향한 위대한 계획이 있으신 건가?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럴 때도 믿음을 가지고 no가 아닌 yes, yes라고 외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나를 향한 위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셔, 계셔! yes! 라고 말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주변 사람들이 모두가 아니라고 할 때 우리는 yes! 끝까지 하나님을 믿는 그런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을 예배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여호수아와 갈렙의 이야기를 통해서 주님, 하나님, 강한 믿음을 강한 주제로 예배를 나눴습니다. 하나님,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정말 주변 사람들이 모두가 no라고 할 때도 우리 믿음을 가지고 yes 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예수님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그 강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럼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 여호수아와 갈렙과도 같은 강한 믿음을 가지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합니다. 광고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십일월 육일, 십일월 첫째 주에는요, 우리 추수감사 주일로 예배를 드려지게 됩니다. 우리 추수감사 주일 때는요, 우리 특별히 감사에 관한 말씀을 주제로 암송 대회가 있습니다. 전도사님이 이게 암송 말씀들을 네이버 밴드와 또 오늘 예배 끝나고 보내드릴 테니까요. 그 감사 구절들을 보시면서 우리 한 해 동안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하나님께 감사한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육일에는 우리 암송 대회가 있으니까요. 보내드린 말씀들을 일주일 동안 잘 묵상해서 잘 읽어보고 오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 다 다음 주에 봐요. 안녕!